탱크 두 대인데요? 각자 놀죠?
아, 데미지도
각자 놀죠. 가죠, 가죠, 가죠.
추워가지고.
아, 그래요?
와리가리하는 조금 잘 빨리
닫고 저희 거 기하자. 아, 요염한데요? 요염해.
엉덩이를 흔들어봐라.
아, 동전이 참 쪽으로
아세요. 엉덩이를 흔들어.
그게 오줌 탱커예요.
옛날 노래가 생각나네요.
완전히
어차피 속도는 똑같아도 이렇게 하면 좀 빨라 보여요.
드륵드륵 들어오면은 데미지가 거의 스나처럼 나오는데 그럴 수가 없네.
가서 잡아야 되긴 하는데.
라이트 탱크 발견요.
그치.
아, 뒤에 있습니다.
오, 앞에 따라, 앞에 따라. 뒤 빠져, 뒤 빠져, 뒤 빠져.
선생님, 선생님 죽어요.
아, 뭐야.
미안해.
자, 돌죠.
제공도 안 돼.
아, 제공포가
잡고. 서스틴님 잘하셨고요.
경전 어딨어?
경전 저거 각 안 나오는데 저거 탱크 각 안 나오는데.
아, 대공포 봐.
케이블리 박아야겠다.
케이블 박으러
아, 빠졌어.
하나 더, 하나 더.
누가, 누가 대공포 좀 잡아줘요.
아니, 일단 못 들어가 아예.
아니, 잡아줘. 잡는 게 아니라 그, 써도.
오케이.
잡고요.
아니, 그러니까 도와달라고.
어, 못 잡고, 못 잡고.
Panzer in Sicht!
어, 아, 아, 네.
네, 경전 도망간다, 경전 도망간다. 빠진다. 경전 쭉 빠졌어, 뒤로.
한 마리 아직 있어요.
삐.
아, 네. 아, 랩.
저방 쏘면 가죠.
Halfway there, the enemy has the upper hand.
어설트 가야겠다. 어설트가 나가신다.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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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저기 있어요, 저.
아, 우리 팀 대공포 안 잡으니까.
탱크, 탱크, 탱크. 이쪽에 탱크 한 대 있죠?
피 오십 남았는데 저 저도 다.
잡고.
저번에
잡아야 돼? 네?
아, 저거 가서 가서 잡아야 돼. 저 새끼 나 지금.
터지고.
아니, 안 터지. 터졌어.
잡고, 잡고요. 먹어요, 먹어.
아, 와, 진짜 이게 양각동이
잡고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양각동이 제일 무서워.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델타 쪽에 많은데 델타로 빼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들어왔다, 델타에서. 대공포를 놓을 수가 없네. 이게 걸렸나 봐.
아, 포로스님 안녕하세요.
아, 나 있는데. 뒤에서 와요.
아, 뭔 맵이야?
어, 끼었다, 끼었다, 끼었다. 어, 저 끼었어요. 어, 아니네, 아니네. 어, 당황했다.
델타에서 와요.
델타 중간에 끼어있어, 애들. 지금. 그러면 치면은 저거라고 동시에 한 번씩 움직임.
어디야?
브라보에 한 명 있는데 어디 있지?
뭐?
야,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아, 있다, 있다, 있다.
빠져나가죠?
We have lost objective Duff.
브라보 지하에
어, 이게 안 나가지네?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애들이 밖으로 안 나가니까.
어, 다들 어떻게 하나 그냥 보시는 것 같네요.
델타는 먹을 것 같은데. 아,
아, 문 잠궈 나가지고 들어가네.
내 보세, 보세.
어, 빠져, 빠져, 빠져나. 아싸.
아, 왜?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누구에서 왜 부활해? 아, 진짜.
빠지고,
아, 진짜 짜증나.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클릭, 클릭.
문 개던져 쏘다라고 그러잖아.
어,
브라보에 너무 많이 나온다.
기다려. 저, 아유,
그랬어요.
빠지고, 어우.
칼리에요, 칼리.
세트가 너무 많아.
나, 나 알파 달려야지.
자, 도망갑니다. 자, 비상소리?
아니다.
뭐라고 엄청 많아.
어.
있어요?
이 찰리 먹고 밑으로 가요.
네, 안녕히 가세요.
후보님 터진다. 이 애들 세 명이서 지금 밀고 있어.
오케이, 두 명. 아, 이거, 아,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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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맞았어.
언니 썼어. 잘 숨어 있어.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왼쪽 가지 말고 오른쪽.
대공포가 여기까지 오네. 대공포가 여기까지 와.
뭐라, 뭐. 와!
어우, 죽겠다. 튀어, 튀어, 튀어.
거기 다섯 명이나 있는데.
어우. 오우야. 끝, 끝, 끝. 살았다, 살았다.
아이씨.
살아야 한다.
우리 편이 문 잠궈놔가지고.
호파치니.
네, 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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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 달라고.
잠깐만요, 이동할게요, 이동.
아, 나 뒤에, 아, 뒤에서 쏜다, 또 쏜다.
브라보 지하에
잡아가지고 잡아야 돼.
음. 하나 잡고. 장전 잡으러 가요.
안돼, 안돼, 안돼.
앞에, 앞에, 앞에.
잡았어.
잡았다.
칠.
나이스.
Good, good, good.
빨리 이거는 수비해줄게. 살살 돌면서 살리러 가자.
아, 알아요, 알아.
찰리 안에 저.
자, 다시 돌게요, 돌게요.
어, 잡았나 보다.
콜프님이 방한하시다니.
아, 찰리 많다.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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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리 현대카.
진짜.
어, 비행기 그냥 버리는데요?
버린 거 아니에요? 때려가.
헤비, 헤비 탱크 있네.
위에 그거 있어요, 위에 저. 자,
어.
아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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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폭탄 대박!
자, 올라갈게요.
오, 찰리, 찰리, 찰리.
달리, 달리.
옆, 옆길, 옆길에 네 명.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옆길에 네 명 들어가 있어.
찰리 들어가요?
찰리 옆길에 네 명. 중앙 보면은 있고.
후방으로 갈게요.
후방, 후방, 후방에 네 명 있어요.
배터 엄청 많이 와요.
싸운다, 지금.
안녕. 자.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에이티건을 저격이나 해야겠다.
봤어요.
피했어. 아.
인사했어.
네, 오케이.
아, 저 뺏기면 안 된다. 뺏기냐.
오, 도타.
발길이 너무 빡치는데?
오.
가자, 브라보. 안 돼!
피해, 피해, 피해.